오늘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 기존에 있는 펠리컨 상자보다 좀 큰데요. 잉크도 있고, 제가 잉크를 따로 주문하지 않았는데 온 걸로 봐서는 무슨 사은품 같은 것 같아요. 탄자나이트 잉크군요. 4001. 굉장히 가성비 좋은 잉크죠. 4001 펠리컨 4001 잉크. 제가 탄자나이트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30ml짜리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아주 대중적인 잉크병 디자인의 펠리컨 4001 탄자나이트 잉크. 블루 블랙 같지는 않아요. 제가 블루 블랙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약간 검은색보다는 좀 색감이 빠진 검은색? 그렇게 보이네요. 저는 호기심이 간 색깔입니다. 언제 한번 써봐야겠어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데, 보통 펠리컨 같은 경우에는 좀 단순하고 소박한 이제 그 사이즈에 또 패키지가 오는데, 요거는 한정판이라고 좀 신경을 쓴 모양이에요. 굉장히 상자가 조금 큽니다. 무슨 그렇다고 해서 오로라나 몽블랑 같은 그런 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펠리컨이 웬일인가 싶은 그런 생각은 좀 드네요. 이렇게 생긴 박스군요. 펠리칸 아트 컬렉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열어볼까요? 오래된 포스터 같은 데 펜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펜 레스트겠죠? 속에 든 것 같진 않고, 골판지 맞네요. 그냥 요건 펜을 올려두는 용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건 제품 보증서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뭐가 되어 있나요? 이 아트 컬렉션에 영감을 준, 그러니까 이제 기본 베이스가 되는 포스터 같아요. 오리지널 포스터. 근데 펠리컨이라고 되어 있고, 요거는 제가 잘 못 읽겠고, 이건 사람 이름 같은데요. 군터 바그너 이렇게 되어 있는데, 펠리컨? 펠리컨을 그린 그림이라 그런가? 제가 미술 쪽엔 조예가 별로 없어서 제가 잘 모르겠네요. 사실 이 만년필의 이름이 글라우코 캄본 만년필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포스터를 말하는지 어떤 그림 이름인지 아니면 화가 이름인지 그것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좀 알쏭달쏭합니다. 혹시 미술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을 달아주시면 이렇게 서로 정보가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림이 근데 펠리컨 그림이 있고 이것도 펠리컨이 나오고 이건 펜이고, 근데 일반 그냥 순수 미술 같지는 않은데 보면 아, 이분이, 근데 이분 이름 같은데 이건 글라우코 캄본이 사람 이름이 아닌가? 근데 그림 자체가 여기도 펠리컨이 있고 펠리컨 그림이 있고 여기도 펠리컨이 있고 이거 군터 바그너. 아, 좀 느낌이 좀 뭐랄까 펠리컨 회사 초창기에 혹시 뭐 제품 홍보 그림이라든지 아니 포장지라든지 이 펠리컨 잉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 걸 그린 분 아닌가? 혹시 그런 생각도 드네요. 여기 보면 아티스트 글라우코 캄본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러면 사람 이름인 것 같은데, 어허, 그분이 그리신 제일 유명한 그림인가 봐요. 제가 잘 몰라서 미술 쪽은. 아무튼 아, 이렇게 이제 그분의 이제 그림을 이렇게 배럴에 이렇게 이미지화 한 것 같아요. 굉장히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순수 미술보다는 상업 미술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은 좀 하게 되네요. 이 만년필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M600 기반으로 만들어진 펜이고, 그러니까 사실상 M600인 거죠. 그 중에서 한정판인데, 이제 한정판에 해당되는 건 이 만년필에서 당연히 요 배럴 부분입니다. 이제 황동으로 만든 베이스에다가 라카층을 한 10번 정도 입혀서 굉장히 입체적인 패턴이 돋보이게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품 홍보 문구에는 홀로그램처럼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홀로그램이 좀 느껴지시나요? 뭐 홀로그램까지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또 입체적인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펜이고 마음에 들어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펠리컨이 요 M400 화이트 토토이즈가 있는데 요게 M600이고 요게 이제 M400이잖아요. 그래서 둘을 놓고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M600이 좀 더 크죠. 그래서 아, 만년필이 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뚜껑을 열어서 다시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보면 M400과 M600은 크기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사실상 동일한 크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그죠? 그럼 어디서 차이가 있느냐? 그러면 배럴이 살짝 굵고요. 그 다음에 뚜껑 크기에서 차이가 납니다. 뚜껑 크기에서. 그래서 이제 뚜껑을 닫으면 M600이 좀 커 보이죠. 그런데 우리가 손으로 쥐고 쓰는 이 만년필 자체는 크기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게 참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M400이 제 손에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음에 드는데 M600이 M400보다 좀 더 커졌더라면 저는 조금 버거웠을 것 같은데 오히려 동일한 크기라서 그것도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M400이 확실히 작다고 느끼시는 분이라면 M800 정도는 가야 크기가 좀 차이가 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구매를 하실 때 막연하게 M400보다 M600이 더 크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쓰는 펜 자체는 거의 동일하다는 걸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그걸 혼동하시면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사실상 거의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이게 작다고 느끼신 분은 M600으로 가지 마시고 M800으로 가셔라. 그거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뚜껑을 채웠을 때 좀 차이가 나는 것 뿐이지 펜 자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큰 차이가 없다. 요거 많이 혼동들 하세요. 이 펜을 보면 저는 이제 뭐 오로라 때도 느끼는 거지만 한정판 만년필을 내놓으면서 굉장히 원가 절감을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펜 자체에서 한정판이라고 말할 수 있는 요소는 사실상 요 배럴 요 부분밖에 없어요. 노브, 그립, 펜촉, 뚜껑 전부 그냥 M600 갖다 쓴 거죠. 그래서 뚜껑부터 펜촉까지 모두 다 새로 디자인을 해서 만든 한정판을 찾으신다면 천상 몽블랑으로 가셔야죠. 그런데 가격이 200만원, 300만원, 400만원 뭐 하늘 모르고 오르죠. 그렇게 디자인을 많이 한 것들은 또 그만큼 만드는데 공도 많이 들었을 테니까. 그런데 이 펜은 원가 절감을 열심히 한 덕분에 그 정도까지 비싸진 않다. 비싼 펜은 맞지만 우리가 만약에 조금의 무리 아니면 조금의 욕심만 낸다면 그렇게 손에 못 넣을 펜도 아니다. 그 정도까지 가격을 낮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절반은 굉장히 그냥 단순하고 무난한 펜, 기존의 펠리칸 펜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절반은 굉장히 아름다운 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더 만족스럽네요. 굉장히 아름답고 잘 만든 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눈에 띄는 화려함도 아니고 수수한 듯 하면서도 그 안에 자세히 보면 아름다움이 있는 그런 펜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괜찮아 보이시나요?